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음, 음, 제가 정말 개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그것은 바로 저같은 에뮬충들을 위한 파라다이스, 말 그대로 에뮤 파라다이스입니다. 자, 여기서 어, 자기가 원하는 것을 영어로만 치면 됩니다. 음, 전 지금 포켓몬을 얻고 싶으니까 포켓몬을 칠게요. 여기서 고를 수가 있거든요. 여기에서 제가 원하는 걸 포켓몬 대시가 필요했거든요. 이게 이렇게 우리나라 판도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요. 음, 여러분들이 또 여기에서 이렇게 골드를 치시면 또 여기에서도 얻을 수 있고, 음, 혹은 이름을 모르겠다면 이 위쪽에 이렇게 놈들이 있어요. 이렇게 그냥 아무렇게나 들어가시면 이렇게 얻으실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정말 많은 게임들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그 티비쇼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이렇게.
이렇게 막 다운받을 수 있고, 또 이게 게임만 되는 게 아니란 말이죠. 이렇게 비디오 게임에 있는 뮤직 이렇게. 음, 제가 지금 쓰던 앱이 있긴 한데 이게 지금 거의 모든 게임에 그 어차피 여기는 게임도 많으니까 그 음악도 찾아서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. 네, 하실 수 있고요. 그래도 이렇게 너무 많다 그러면은 이 앱을 추천드립니다. 제가 지금 이어폰을 끼고 있어서 이렇게 여기에 간단하게 있고요. 근데 여기에서 이제 또 그 음악을 더 해야 되는데 음악을 더, 더 하려면은 돈을 내셔야 돼요. 아니, 돈이 안 난다. 와이파이를 키시고 하셔야 돼요. 네, 그러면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그래갖고 그리고 또 에뮬레이터도 다운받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아까 잘 다운 안 받고요. 지금 제가 다운받은 게 아타리 이천육백, 게임보이 어드밴스, 닌텐도, 패미콤, 팩맨 하려고 예전에 구했는데, 네, 중간에 대충 이렇게 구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